뭐야 이거? 에? 예? 아니 아니 예? 예? 아니
한데? 됐다.
네, 장광남님.
보여줘, 보여줘봐.
중간에 있는 절이 그거야. 파이즈리. 너 나 못 잡았어. 나 앞, 앞에. 뭐하냐?
너 언제?
아, 너 아니라 형? 나이스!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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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못 들어가야 돼, 못 들어봐봐.
어, 야 람비 개자식아!
재미없어. 아까 아까 이거 개박고 그랬는데.
말로마
아 둘이야 뭐해?
살려줄게. 살려줄게.
어, 야, 야, 개새끼야. 야, 씨발놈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야, 조가야, 개새끼야.
아, 미안해.
아, 지랄하지 마.
살려줄게.
아, 병신 같은 씨발 새끼야.
살려줄게. 아, 미안해.
야, 개새끼야.
야, 야, 야.
야, 미안해. 야, 미안해. 야, 미안해. 야, 나 죽였어. 나 죽였다고. 야, 나도 죽였다고, 씨발.
오케이 오케이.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 누군데? 둘이님? 둘이님?
이 새끼야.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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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줘 살려줘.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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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궁. 저 궁궁궁. 일로 아니 오라고 병신 이 씨발 새끼야.
아, 나 씨발. 아, 하루 칠 칠 달. 아! 이 지랄 했어 내가. 커게. 아! 야, 씨발! 아니, 아, 타고 갔는데. 아니, 아니. 씨.
광남아, 나 이천만 원만.
어, 미안합니다.
어?